분들은 자자손손 대대로 복 받으실 겁니다. 저기 원래 가수는 무대에서 서면 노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선거법이 워낙 세서 이 무대 노래하면은 저도 힘들지만 후보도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노래는 하면 안 되는데 우리 이정현 후보 백을 믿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을 믿겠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. 빨간 바지 끝내주네요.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. 더 이상 하면 선거법이 저촉이 됩니다. 4월 13일 날 우리 이정현 후보 선택만 해주시고 당선만 시켜주시면 그때 와서 제가 꼭 이 노래 나머지 보내드립니다.